안녕하세요. 미국이모 비바입니다. 미국의 의료비가 억소리 나는 건 익히 들어보셨죠? 덕분에 의료보험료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국의 의료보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2019년 올해는 의료보험 가입이 안 되어 있어도 괜찮았어요. 하지만 내년부터는 다시 의무 가입이 되고 보험이 없을 시에는 벌금이 부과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미국의 의료보험은 사기업에서 제공하는 보험이 있고 또 노년층을 위한 메디케어, 저소득층을 위한 메디케이드 이런 공적 의료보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이런 공적 의료보험과 사기업에서 제공하는 의료보험 이 모두가 커버하지 못하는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을 지원하는 오바마 케어가 있죠. 네, 오늘 제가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릴 부분은 이런 공적 의료보험보다는 직장 가입자들을 위한 사기업에서 제공하는 헬스 플랜을 선택할 때 알아야 되는 기본적인 용어 정리, 그리고 절세를 위한 수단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헬스 플랜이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나에게 가장 맞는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용어부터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프리미엄은 보험료를 의미합니다. 매달 부담하는 보험금이죠. Deductible은 보험 혜택을 받기 전에 가입자가 내야 되는 연간 금액이고 플랜에 따라 이 deductible 금액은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deductible 1000불인 헬스 플랜에 가입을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올해 치료를 받고 병원비가 500불이 나오면 일단 내 돈으로 부담을 하고 같은 해에 다음 치료에서 병원비가 800불이 나왔다면 500불은 내가 내고 1000불을 넘기는 금액, 즉 300불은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죠. Copay나 coinsurance 개념이 섞이면 더 복잡해지는데 일단 단순하게 개념만 잡자면 이렇습니다. Copay는 보험 혜택을 받는 중에도 병원을 방문할 때마다 내야 되는 기본 금액입니다. 보통 10불에서 50불 사이고요. 아프지 않아도 수시로 병원을 이용하는 사람들 때문에 정작 치료받아야 하는 사람들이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할 수 있다고 해서 이런 보험 남용, 도덕적 해이를 막기 위해 마련된 장치라고 합니다. Coinsurance는 병원비 중 본인이 부담해야 되는 일정 비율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올해 처음 병원을 가서 병원비가 3,000불이 나왔어요. Deductible이 1,000불이면 1,000불까지는 내가 내고 나머지 2,000불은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지만 20% after deductible이라는 조건이 있으면 2,000불의 20%인 400불은 내가 내고 나머지 1,600불에 대해서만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네트워크와 out of network 개념이 있는데 아주 단순해요. 네트워크 혹은 in network는 보험이 적용되는 의료기관이고 out of network는 보험이 적용되지 않거나 일부만 적용되는 의료기관을 의미합니다. Out of pocket max라는 용어도 있습니다. 가입자가 부담하는 연간 최대 금액을 의미하고요. 일정 수준의 돈을 가입자가 부담하면 이 금액 이후에는 100% 보험 혜택이 주어진다는 말입니다. 자, 지금까지 기본 용어는 다 익혔는데 건강보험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따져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주치의와 네트워크 여부에 따라 달라지는 개념이 있어요. 건강보험 종류 첫 번째, HMO입니다. HMO는 주치의를 설정해야 돼요. 그래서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건강관리가 가능하죠. 단점은 전문의를 만나기 전에 반드시 주치의를 거쳐야 하고 정해진 병원과 정해진 의사에 대해서만 보험 혜택이 있습니다. 건강보험 종류 두 번째, PPO입니다. PPO는 주치의가 없고 네트워크를 벗어나도 어느 정도 보험 혜택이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영어가 편하지 않은 이민자들은 아무래도 모국어를 사용하는 의사를 찾아갈 수 있으니까 PPO를 더 선호하겠죠. 단점은 HMO보다 보험료가 비싸다는 것. 마지막으로 EPO입니다. EPO는 HMO와 PPO의 중간 개념인데 헬스플랜 제공 업체에 따라서 용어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특징은 주치의는 지정하지 않아도 되고 HMO보다는 네트워크가 다양하지만 PPO와는 다르게 Out of Network는 보험 적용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밖에 알아두면 좋은 것이 있는데 의료비와 관련된 절세 수단이 있습니다. FSA와 HSA라는 용어가 있는데 헬스플랜은 아니고 의료용 계좌예요. FSA는 일정 금액을 매달 급여에서 떼어내어 특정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계좌입니다. 그리고 HSA는 High Deductible Health Plan을 선택하면 열 수 있는 계좌입니다. 이 계좌를 왜 쓰느냐? 소득공제 때문이죠. 일단 이 계좌에 불입하는 금액만큼은 소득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세금 감면 효과가 있고 계좌의 목적에 맞게 사용을 했다면 출금한 금액에 대해서도 과세하지 않습니다. 우선 FSA. FSA는 두 가지가 있어요. Dependent Care 그리고 Health Care. Dependent Care FSA는 부부가 맞벌이일 때 자녀 daycare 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이 목적에 맞게 사용하면 면세되고요. Healthcare FSA는 의료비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험으로 커버가 안 되는 치료비를 부담할 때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주기적으로 병원을 가거나 반드시 치료를 할 계획이 있는 분들은 상황에 맞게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매년 한도 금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사전에 반드시 한도를 확인해야 되고 미처 다 쓰지 못하고 남은 돈은 IRS에서 몰수합니다. 2019년 기준으로 500불까지는 rollover가 가능한데 다음 해로 넘긴다는 뜻이죠. 이 이상의 금액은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연말에는 남는 돈을 다 쓰기 위해서 FSA store 같은 곳에서 뜻밖의 의료용품 쇼핑을 하는 분들도 계시죠. 다음은 HSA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HDHP에 가입을 하면 이 계좌를 개설할 수 있고 특정 금액을 회사에서 매칭해주기 때문에 사전에 합의가 되어야겠죠. 장점은 소득도 공제되고요. 의료비 용도로 출금하면 비과세입니다. 불입한 금액으로 투자도 가능하고 심지어 투자 소득도 면세예요. 65세 이후에는 목적에 상관없이 지출 가능하고 전액 rollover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직과 이직 시에도 구좌 유지가 가능하다는 점. 하지만 당연히 단점도 있죠. 단점은 의료비 이외의 목적으로 사용하면 페널티 있고요. 보험료는 의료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으로 high deductible plan이기 때문에 아프면 안 돼요. 아프면 손해입니다. 주의점은 이것도 FSA와 같이 한도 금액이 있다는 것입니다. FSA나 HSA가 모든 사람에게 절대적으로 좋다고는 볼 수 없어요. 오히려 계좌를 만들지 않는 것이 도움이 될 수도 있고 그냥 상황에 맞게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미국 의료보험과 관련된 기본적인 개념을 함께 짚어봤는데 어떠셨나요? 모두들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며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